이십구 번. 아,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인 이차함수가 계시네. 에프엑스 요거 이 차예요. 이 차고 가에서 얘기하는 거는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영부터 t까지 에프엑스 dx 이놈이 이에이부터 이에이엘짜리야 에프엑스 dx. 자, 모든 t에 대해서 얘를 만족한대요. 그지? 뭘 집어넣어도 얘를. 그럼 이게 뭔 말이지? 일단 보자. 나에서는 뭐냐? a부터 e까지 에프엑스 dx 얘가 이고요. a부터 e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얘가 구분의 이십이 뭐 이렇게 되겠대. 그죠? 음. 야, 그럼 우리 가에서 하는 얘기를 좀 보자. 가에서 하는 얘기. 에프엑스는 포물선이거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했냐면 영부터 t까지 적분한 거랑 어딘지 모르겠으나 막 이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한 거를 한번 생각을 하래. 그지? 그래서 나 얘네 적분구간 길이가 뭐지? t예요. 이거 적분기간 길이가 뭐냐? t예요. 일단 적분구간의 길이는 똑같아. 그지? 그래서 나는 가에서 그림을 어, 뭔지 모르겠으니까 이에이도 뭔지 모르고 t도 모르잖아. 그래서 영이 여기 있다 치고 이에이가 한 이쯤 있다 치고 t를 여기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냥 한 구간의 길이가 한 이만큼 되게끔. 그러면 여기가 이에이 마이너스 티 이러거든? 근데 문제에서 요쪽 부분에 요쪽 부분, 요쪽 부분 얘네 구간의 길이가 지금 똑같은 상황인데 요만큼 적분한 거랑 이만큼 적분한 거 둘이 똑같대요. 그지? 그럼 뭐 임의 실수 t니까 내가 t를 됐다 많이 크게 갖고 오면 어떨까? 길게 갖고 오면 t를. 그러면은 영이 여기 있고 t가 여기 있어. 그러니까 더 짧아. 여기 이에이가 여기 있는 상황. 그러면 이만큼 길이를 여기서 빼줘야 되니까 아, 뭐 한 이만큼 되겠구나. 이렇게 되겠네. 그지요? 그러면 이만큼 길이 적분한 거랑 이만큼 길이 적분해서 결과 똑같다는 얘기는 요 안에는 공통이잖아. 그지요? 그러면 요만큼 적분한 거랑 이만큼 적분한 것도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내가 실제로 요거 보고 그림 그려서 요렇게 해서 판단한 거야. 그치? 그대로 가는 거지. 야, 그러려면, 그러려면 얘네들 적분 이 구간 똑같아? 얘네들이 똑같아? 그럼 우리 에프엑스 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 관계. 아, 얘 영하고 이에이의 중간이잖아. 그지? 얘 누구니? x는 a이다. 그지? 에프엑스가 요 놈에 대해서 대칭이 돼줘야 되겠네. 여기서도 얘네들이 똑같으려면 얘네들의 중간, 여기 x는 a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대칭이 돼줘야지 구간의 크기 똑같을 때 얘네 적분 결과 같아질 거 아니야. 그냥. 아, 그래서 먼저 우리 가조건에서 요놈 축의 위치는 a구나. 요걸 한번 판단했네. 그치?
아니야. 그죠? 그럼 나에서 하는 얘기를 좀 볼까? 나에서 하는 얘기? 나에서 하는 얘기 봅시다. 내가 뭔지 모르겠으나 음, 여기가 x는 a예요. 여기가 a야. 얘가 a, 그냥 a. 근데 이 차 함수래, 이 차. 자, a부터 이까지 적분한 건 이인데 a부터 이까지 절대값 취해서 한 거는 적분 결과가 더 커졌어요. 그럼 이 말은 뭐지? 절대값에서 더 적분 결과가 커졌다는 얘기는 a부터 어딘가 이까지 요 범위 안에 우리 함수의 에프엑스 함수값이 영보다 작아지는 분이 존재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죠? 아, 그러니까 얘가 뭔지 모르겠으나 이런 식으로 가지겠다는 얘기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지겠대. 그래야지 얘 여기서부터 이까지 적분했을 때 여기서 뭐야 플러스인가 여기서 좀 까질 거 아니야. 그지? 그냥? 아, 지금 이런 상황이네. 뭔지 모르겠으나 그냥. 그죠? 그냥. 그럼 보자. 그럼 보자. 어, 일단 그림 요거야. 그림 요런 상황이고 우리 거의 조건 밑에 문제 밑에 있는 걸 하나 안 썼네. 그지? 그냥 우리 네모 박스 밑에 있는 거 보면 에프케이가 영이고 K가 A보다 작은 실수 요런 K에 대해서 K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얘를 계산하래. 우리 문제에서 원하시는 건 이거네요. 그냥 영부터 이까지, 아니 K부터 이까지. 그럼 이 조건에서 얘기하는 건 뭐지? 우리 그림 몇 가지 그려놨거든? K가 근이야. 근데 A보다는 작아. A보다 작은 쪽에 근이 있으니까 K가 여기 있어야 돼요. K는 여기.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K부터 이까지 어, 요거 적분을 좀 해달래. 그냥. 그러면 이런 거는 뭐 에프엑스를 이 차니까 뭐 축은 이거니까 뭐 막 이렇게 식으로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면 되잖아. 내가 여기 넓이를 A라고 하면, 넓이를 A라고 하면 대칭성 때문에 여기도 A잖아. 그럼 여기 모르니까 B라고 합시다. 얘가 원하시는 건 뭐지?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저렇게 놓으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놈은 누구냐? 이놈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이거를 계산해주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냥. 어, 그럼 난 A, B 이거 넓이만 계산하면 되네? 그럼 정보 두 개만 있으면 돼. 두 개만. 그 두 개 누가 얘기하고 있어? 얘네들이 얘기해주고 있잖아. 그지? 그럼 집어넣어 볼까? 집어넣자. 첫 번째 A부터 E까지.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B를 하면 이게 이래. 얘 하면 누구지? 그 절대값 취했네? 그럼 요거 그냥 넓이 고스란히 갖고 와야 되겠다. A 플러스 B를 하면 얘가 구분의 이십이래. 이놈이. 그럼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할까? 더할까? 더하면 이비가 둘이 더하면 뭐야?
네.
뭐? 구분의 사십? 이렇게? 오, 이제 됐다 빠른데 니네? 어? 그럼 따라서 B값은 뭐지? B값은 내가 계산할 거야. 구분의 이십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럼 우리 A는 뭐니? A는 구분의 이? 어, 됐네. 아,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구분의 사 플러스 구분의 이십에서요. 그죠? 그럼 누구냐? 구분의 십육이냐? 이렇게 나왔네. 그럼 둘이 뭐 합해래? 합해래? 어. 합하래요. 그럼 이십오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아, 이거네. 그러니까 지금 얘는 우리가 나 같은 경우는 이건 많이 봤거든? 이게 좀 그렇다, 그지? 그죠? 그러니까 우리 요거 여기서 얘기하는 거 어떤 대칭 축이 누군지 그거에 대한 정보니까 번호 파악 잘 하시면 되겠다. 그죠? 음.